당신이 몰랐던 인물의 인생. 오늘은 평소에 올리던 기업인이나 정치인들과는 다르게 이번 편은 트로트의 황제 나훈아 편입니다. 가끔은 이런 인물들도 다뤄볼까 해요. 먼저 소개입니다. 나훈아는 대한민국 트로트 가수로 본명은 최홍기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 가요계의 아이콘이라 불리고 있으며 한때 남진과 함께 라이벌 구도를 펼친 슈퍼스타이기도 하죠. 보컬로서 유명세를 탔지만 수많은 곡을 직접 작곡해서 히트시킨 싱어송라이터이기도 합니다. 히트곡만 백이십 곡이 넘어가는가 하면 한국 노래방 반주기에 수록된 곡이 가장 많은 가수입니다. 또한 앨범 발표 수가 무려 이백 장이 넘어가며 약 팔백 곡의 자작곡을 포함해 이천육백 곡 정도의 취입곡이 있습니다. 이에 나훈아에게 광이라는 별명이 붙기도 했죠. 그럼 인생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나훈아는 천구백사십칠 년 이월 십일일 부산 동구 초량동에서 이남 이녀 중 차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출생에 대해 말해보자면 프로필상으론 사십칠 년생이 맞지만 몇몇 엘피들에서 나이를 소개할 때에는 오십일 년생으로 표기하기도 했고 호적상으로도 오십일 년생으로 표기되어 있죠. 중고등학교 동창들 또한 오십일 년생입니다. 나훈아는 데뷔 당시 미성년자였는데 이 점이 데뷔에 지장을 줬기 때문이라는 말도 있으며 사십오 년생인 남진과의 라이벌 구도를 위해서였다는 말도 있습니다. 어쨌든 유년 시절부터 노래를 좋아했던 나훈아는 고향 뒷산에서 친구들과 함께 기타를 즐겨 치곤 했는데 실제로 지인들의 말에 따르면 나훈아가 악기를 다루는데 능숙하고 그 중에서도 피아노 실력이 수준급이라고 밝혔죠. 또한 아버지가 무역선 선원이었기 때문에 매우 유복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 유년기를 보냈음에도 아버지가 외국에서 사온 축음기가 있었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렇게 나훈아는 초량초등학교를 졸업 후 대동중학교에 입학합니다. 중학교 시절에는 야구를 했는데 현재 청소년 야구대표팀 감독과 포철공고, 서울고 야구팀 감독을 역임한 유태준과 동기였으며 중학교 선배인 이희수 감독의 말에 따르면 나훈아가 그 당시 뛰어난 실력을 가진 내야수였다고 말했죠. 야구 해설위원인 허구연은 경남중학교 선수생활 당시 상대팀인 나훈아를 장기자랑을 할 때 노래를 정말 잘 부르는 아이로 기억했습니다. 이후 천구백육십오 년에 형을 따라 서울로 상경하며 서라벌 고등학교에 입학합니다. 일 학년 때 같은 반이었던 서양화가 이목이 화백의 말에 따르면 나훈아는 그 시절부터 이미 노래 하나는 끝내줬다고 기억했습니다. 당시 학교에서 우이동 골짜기로 봄소풍을 갔었는데 그때 나훈아가 이별의 부산정거장을 불렀고 같이 소풍을 왔던 동동 여고생들이 몰려들어 골짜기가 온통 함성으로 뒤덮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나훈아는 일 학년을 끝마치기도 전에 오아시스 레코드와 계약하여 천구백육십육 년에 천리기를 발표하면서 공식적으로 가요계에 데뷔하게 됩니다. 자신만의 독특한 꺾기 창법과 묵직하고 중후함이 느껴지는 저음, 특유의 절묘한 고음은 가요계에 엄청난 충격을 가져왔죠. 특히 나훈아의 트레이드마크인 꺾기 창법은 수많은 가짜 나훈아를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나훈아의 노래를 소화하다 보면 어설픈 모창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죠. 그만큼 나훈아의 창법은 독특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에는 사랑은 눈물의 씨앗을 발표해 엄청난 히트를 치며 남진과 함께 라이벌 구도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남진과 나훈아는 천구백칠십 년대의 가요계를 장악하면서 서로 경쟁을 벌여 당시에는 남진 아니면 나훈아가 가수왕상을 수상했죠.
어쨌든 나훈아는 남진과 함께 경쟁하면서 당시 침체되어 있던 대중음악에 활력을 불어넣은 인물이기도 합니다. 특히 나훈아는 남진과 달리 대부분 차분하고 조용한 노래로 선곡했으며 무대에서 다양한 포즈와 꺾기 창법을 선보여 중년층에게 많은 인기를 얻었죠. 실제로 삼성전자의 이건희 회장이 연회에 초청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나훈아는 자신의 공연을 보기 위해 표를 사는 사람들에게만 노래를 한다며 단호히 거절했죠. 이건희 회장의 요청을 유일하게 거부한 연예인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한창 전성기를 누비던 중 천구백칠십이 년 서울시민회관에서 공연을 하게 되는데 이때 한 남자에게 사이다병 파편으로 피습을 당해 왼쪽 얼굴을 무려 칠십이 바늘 꿰매는 중상을 입어 몇 개월을 입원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나훈아의 팬들은 남진의 팬이 했다는 루머를 믿고 패싸움을 벌이기도 했죠. 이후 나훈아는 건강을 회복한 뒤 천구백칠십삼 년 칠월 공군의 돌발 입대와 동시에 배우 고은아의 사촌인 이숙희와 결혼을 하며 큰 화제를 불러 모았습니다. 하지만 전역을 일 년 앞둔 천구백칠십오 년에 이혼을 하게 되죠. 천구백칠십육 년에 전역한 나훈아는 얼마 되지 않아 배우 김지미와 또 한 번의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이후 천구백칠십칠 년에 애정이 꽃피던 시절이란 곡을 발표했는데 이 곡은 작곡가 박성규가 가수 방주연에게 청혼하며 주었던 곡이었지만 방주연이 청혼을 거절해서 나훈아에게 줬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훈아와 김지미는 충청남도 대전 신탄진에서 신혼집을 마련해 거주하게 되는데 이로 인해 방송에 출연하지 않던 나훈아는 천구백팔십일 년에 대동강 편지를 발표하면서 가요계에 다시 복귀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에는 울긴 왜 울어를 발표하며 다시금 대중들로부터 인기를 얻었죠. 하지만 가요계 복귀로 인해 김지미와 사이가 나빠지며 이혼하게 됩니다. 훗날 나훈아는 김지미는 나를 남자로 만들어준 사람이라 평했고 김지미도 진정 남편으로 믿고 의지할 남자였다라고 평했죠. 그렇게 안 좋게 헤어지지는 않았나봐요. 그렇게 이혼 후 나훈아는 가수 정수경과 동거를 하다 첫째 아들을 얻었고 천구백팔십삼 년에 세 번째 결혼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는 오일팔 민주화 운동으로 희생된 젊은이들이 안타까워 젊은이들의 어머니들에게 바치는 노래 엄니를 직접 작사 작곡했습니다. 나훈아는 곡을 쓴 다음 광주시 망월동 오일팔 묘역에 참배하고 엄니 테이프 이천 개를 광주 엠비씨 방송국을 통해 제작 후 오일팔 유족들에게 배포하려고 했지만 당시 정권의 방해로 실패하게 되었죠. 이 엄니는 결국 삼십삼 년이 지난 이천이십 년에야 발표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는 방송에 잘 출연하지 않았음에도 나훈아의 공연장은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방송에서 나훈아를 볼 수 있는 기회는 명절 특집 프로그램밖에 없었죠. 당시 주로 불렀던 곡은 본인의 자작곡인 갈무리, 영영, 내 삶을 눈물로 채워도 홍시입니다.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서도 간헐적인 콘서트 외에는 방송 출연을 하지 않은 채 칩거 생활을 반복했습니다. 이후 이천육 년에 순회 콘서트를 하고 이천칠 년 삼월 예정된 단독 콘서트 취소로 이천육 년 콘서트가 마지막 공연이 되었죠. 이천팔 년 일월에는 스포츠 기자가 블로그에 중년 가수가 젊은 여배우와 스캔들이 나서 야쿠자에게 중요 부위를 훼손당하는 보복을 당했다는 글을 올렸는데 이 글이 부풀려져 나훈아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결국 나훈아가 직접 기자회견을 열고 사실무근이라고 해명했죠. 그렇게 기자회견을 어느 정도 진행하다가 갑자기 제가 지금부터 이 위에 올라가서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하더니 입고 있던 정장 재킷을 벗고 단상 위로 올라갔고 그 자리에서 바지에 지퍼를 내리고서는 자, 지금 여러분들 중에서 대표로 얘기해 주십시오.
제가 내려서 오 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면 믿으시겠습니까? 라고 하며 원한다면 아예 바지를 벗어 증명하겠다는 파격적인 발언을 합니다. 당연히 기자회견장은 그가 단상에 올라갈 때부터 술렁이고 셔터가 미친듯이 터지기 시작하죠. 이때 나훈아의 팬들이 나훈아를 굳게 믿는다고 외쳐서 진짜 바지를 내리지는 않고 끝나게 되었습니다. 나훈아는 추가로 인터뷰에서 여러분들이 팬으로 사람을 죽이는 겁니다 라고 다시 한번 강하게 비판하기까지 했죠. 역시 외모와 같이 상남자네요. 그렇게 나훈아는 기자회견 이후로 공식 석상에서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십일 년의 시간이 흘러 이천십칠 년 칠월 십육일 앨범 드림 어게인으로 컴백합니다. 그동안 나훈아의 앨범은 오프라인 매장에서만 구입할 수 있었지만 신곡 앨범은 온라인에서 노래를 다운받을 수 있게 되었죠. 그렇게 이천십칠 년 십일월 삼일부터 십일월 오일 총 삼 일간 서울 올림픽공원에서 단독 공연을 선보인 후 대구 엑스코 컨벤션홀과 부산 벡스코 오디토리움에서 공연을 했으며 티켓 예매는 온라인으로만 진행되었고 전 티켓이 칠에서 십 분 만에 매진되었죠. 사재기를 해서 되파는 사람들을 적발해 티켓을 회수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기회는 동등하게 주어져야 한다며 재판매를 하기도 했습니다. 모든 공연 시간은 백이십 분이었고 서울 공연 첫날에 관한 기사에 따르면 아무런 말 없이 열 곡 넘게 노래만 부르던 나훈아는 애끼 이 사람이 무대 뒤 비로소 관객들에게 직접 인사말을 건넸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죄송하다. 미안한 마음은 구석에 놔두고 얼굴을 두껍게 하고 공연하겠다고 말했고 이에 팬들이 환호로 위로를 하자 나훈아는 노래를 십일 년 굶었다며 계속하자 하면 밤새도록 노래할 준비가 돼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후 스무 개 도시 전국 투어를 추가로 개최했는데 오 개월 공연분 삼만 장이 팔 분 만에 매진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에는 새 앨범 이천이십 나훈아의 아홉 이야기를 발표했습니다. 신보 나훈아 아홉 이야기에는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 명자 테스형, 딱 한 번 인생, 왼수, 감사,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모란동백, 앞서 말씀드린 엄니까지 총 아홉 곡이 수록되어 있었죠. 최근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케이비에스에서 공연을 해 시청률 이십구 퍼센트를 달성하며 젊은 층에게도 가왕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사실 제가 이 영상을 만든 것도 방송을 보고 관심이 생겨서입니다. 요즘 트로트가 대세라고 하지만 살면서 한 번도 트로트를 찾아서 들어본 적이 없고 요즘 새로 뜬 트로트 가수들 이름도 몰랐을 만큼 관심이 없었는데 나훈아 공연은 앉은 자리에서 끝까지 다 봤거든요. 마지막으로 여담 두 가지만 하고 끝마쳐 볼게요. 나훈아는 경찰서를 폭력으로 일곱 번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이유는 쇼를 할 때마다 분장실에 찾아와 여자 무용수의 몸을 만지는 깡패들을 보고 참을 수 없어서 싸운 적이 몇 번 있다고 직접 인터뷰에서 말했죠. 그리고 경찰은 별다른 처벌을 하지 않고 모두 훈방 조치를 하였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일본 오사카에서 공연을 하며 노래 중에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당당히 부른 적이 있습니다. 공연 마무리로 이천여 명의 관중과 함께 쾌지나 칭칭나네를 합창하면서 그 가사 안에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말을 넣어 불렀죠. 이후 일본 우익 세력들에게 죽여버리겠다는 협박을 받았으나 나훈아는 그 협박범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때리 죽일라면 죽이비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